여러분, 이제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와 함께 조카들과
함께
함께 가요.
고고! 바다로 고고!
다들 저렇게 지금 짐을 들고 <laughs> 짐 들고 카메라 들고 이게 힘들고만. <laughs> 다들 짐을 한 상자씩 들고 있네.
간지러워.
바로 들어와? 텐트 텐트 여러분. 와, 너무 좋다.
안 박아지네?
이 먹을 거와 이따 고동을 따겠다는 굳은 의지. 장화들. 물이 빠지면 이쪽으로 건너갈 겁니다, 여러분들. 고동을 잡으러 출발해봅시다. 해루질, 해루질. 어우어우어우어우. 텐트 장화를 신고 가보자. 장화를 신고 가야 합니다. 돌이 많아서. 오늘 담을 통입니다, 여러분들. 아, 여러분 가는 길 함께요. <laughs> 여러분 고동. 이게 고동이에요. 얘도 고동. 아니 없네. 개가 있어, 개가. 오, 개다, 개, 개, 개. 봤을 줄 알았어요. 있다, 고동. 오호. 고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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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했다. 아기개.
손 여기 있는 거.
뭐?
거북손.
아,
거북손. 손가락 이렇게 있는 거 보고 있어요.
많아. 이 들어가면
거북손 보여줘봐. 거북손. 거북손은 어떻게 해서 먹어?
삶아서.
아, 이것도 삶아서?
응. 좀 크다.
거북손입니다. 오, 진짜 크다.
응.
거북손입니다. 거북손. 노단. 오, 고동고동. 뚝 이렇게 돌에 붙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도 보세요. 돌에 붙어 있어요. 고동고동 붙어 있어요. 와우, 와우, 와우. 고동, 고동, 고동. 쭉, 쭉. 와, 아까보다 물이 더 많이 빠져가지고. 아, 힐링 한번 하시고. 차, 물이 빠져서 저렇게 아직도 열심히 줍줍하고 있습니다. <laughs> 매운 고동이다, 매운 고동. 여러분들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일반 고동은 동글동글 매끄럽게 생겼는데 여기는 약간 뾰족뾰족뾰족하게 이렇게. 이게 약간 매운 고동이고요. 이거는 약간 달달 달짝지근한 고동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매운 고동과 이렇게 하고 있는데 보자, 보자, 보자. 우와, 여기도 많이 잡았어요.
같이 갈까?
태민 조심해. 저도 많이 잡았어요. 보이나 이 맛있는 고동 애들. 가보자. 여러분 딱 보시면 이게 매콤한 거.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게 매콤한 거. 이거를 똑! 얘도 똑! 이거 매콤한 게 맛있어요. 확실히 보이죠, 여러분들? 매콤한 거와 보이죠? 똑! 이게 뭐 요거 작고 요거 작고 요거 아 작고 매운 거 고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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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쭉 여기도 매운 거 쭉 매운 거 쭉.
우와, 엄청 크다. 와, 여러분, 이 고동 엄청 큽니다. 우리 아마니가 잡은 고동. 우와, 진짜 크죠?
개 깐 거 죽였어. 응? 개 깐 거 죽였어.
와, 나 진짜 많이 했어. 와,
우와, 다 달라붙어 있어.
아,
다 노란 딱지가 보인다.
맛있게 생겼죠, 여러분, 이거. 와, 와, 진짜 무겁다, 이제. 짜잔, 여러분. 오늘 제가 잡은 고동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짠, 짠. 아, 와, 여러분 보십시오. 저희가 잡아온 고동, 매운 고동과 안 매운 고동, 그냥 그리고 거북손까지 이렇게. 와, 엄청 크죠? 그리고 배말, 꽃게 이렇게 해서 게, 꽃게가 아니라 게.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해줘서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해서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첫 번째는 고동 헹구기 씻어야 돼요. 빡빡 씻어주면 돼요. 빡빡. 고정물이 나오죠. 고정물.
빨물.
아, 뻘물이 나오죠. <laughs> 고정물이. 뻘물, 뻘물. <laughs> 다시 한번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줍니다. 아, 물 버리고요.
그렇네.
뻘물. 완전 깨끗이 씻어줍니다.
먹고 있다.
뻘물이 안 나오게 깨끗이 씻은 다음에 냄비에 이 고동을 옮겨 담고 잠길 정도로 물을 넣어주고 삶으면 됩니다. 이렇게 푹 삶은 고동을 여러분 이제 하나하나씩 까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삶은 거를 이제 한번 까보는 건데 이쑤시개나 이 뾰족한 것들, 저희는 이 주사바늘 <laughs> 여기 전용 주사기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저희 엄마 거 주사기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 안에 보이시면 이렇게 안에 있는 살을 꼭 집어요. 뾰족한 걸로. 그래서 이렇게 살살살살살 돌려주면은 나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고 여기 앞에 딱딱한 부분 껍질이 있는데 이걸 이렇게 딱 떼주시면 됩니다. 딱! 그리고 또 말이죠. 여러분 여기 안에 안쪽에 콕 넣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오, 여러분 이렇게 예쁜 고동이 예쁜 고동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똑같아요. 여기 앞쪽에 딱딱한 부분을 이렇게 딱 떼주시면 됩니다. 맛있군요. 와, 여러분 드디어 깠습니다. 3시간을 깠어요. 3시간. 이제 합체해서 씻고 무치면 됩니다. 와, 진짜 많다. 여러분, 무치는 거?
이제 무치면서 파, 쪽파
이거 뭐야? 파? 쪽파를 잘라서
썰어서
고춧가루
고춧가루를 좀 넣고,
넣고 기름을 참기름 넣고 간장,
간장.
그리고 야무지게 비벼주세요. 네. <laughs> 고소한 냄새가 나.
맛있어.
고동무침.